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양 대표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마찬가지로 리플도 이 주말간 반등이 나와줬지만 이렇게 상승분이 현재 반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은 제가 이렇게 또 소통방에 올려드렸던 글인데, 보시다시피 미국과 중국 간의 2차 무역회담이 있을 예정이죠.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다시 한번 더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고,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또 시진핑에 대한 메시지를, 또 긍정적인 메시지를 이렇게 또 SNS에 남겼는데, 그런 기대감이 현재 퍼지게 되면서 주말 동안에 다시 한번 더 반등을 줬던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중 회담이 완벽하게 100% 또 좋게 나올 가능성을 우리가 당장에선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이에 대한 불확실성도 어느 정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상승분이 현재 반납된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0일에는 이제 5월 달에 나왔었던 관세 무효와 관련된 이런 이슈가 아직까지 남아 있는데, 이런 재판에 대한 이런 결과가 다시 한번 더 나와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6월 중순까지 그리고 6월 12일까지인데 어떤 얘기가 나와줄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결국에는 관세라든지 모든 부분들이 결국에는 이 물가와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6월 11일에 이제 미국 CPI, 코어 CPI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뭐가 있죠? 10년물 입찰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난달에 이제 PPI가 발표가 됐었죠. 자, 우리가 제품을 받기까지 완제품이 생산이 되고 나서 그리고 소비자인 우리한테 이렇게 손에 쥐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생산자 물가지수는요, 결국에는 이제 향후에 발표될 이런 물가라든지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후에 발표될 CPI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달 PPI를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저번 달 PPI 예상치를 어떻게 됐나요? 하회하고 전월 대비해서 또 하락한 수준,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현재 관세에 적용된 물건들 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현재 싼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세가 주는 영향은 거의 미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6월 11일에 발표하게 될 CPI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PPI도 예상치를 하회했던 만큼 좋게 나올 확률이 높다. 그래서 우리가 6월 11일에, 그쵸? 6월 11일에 CPI가 좋게 나왔을 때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 예상이긴 하죠. 뭐 전체적인 객관적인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맞습니다. 솔직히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CPI가 낮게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하지만 100% 확답을 제가 드리기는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똑같습니다. 모든 시장 참여자들은 마찬가지로 이런 100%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CPI가 발표하기 전까지는 횡보하거나 이 상승과 하락이 제한된 흐름들이 나온다. 자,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릴 때 상승과 하락이 제한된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말은 횡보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단순하게 횡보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지 왜 그렇게 얘기를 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좀 더 정확한 표현이 이게 맞기 때문이에요. 결국에는 하락할 이유도 없고 이 상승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상승폭과 하락폭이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시장이 만들어지게 되냐면, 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되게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다 보니까 설명을 드릴 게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서 제가 CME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이 비트코인 선물 차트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왜 이걸 봐야 되냐면 이 매주 월요일부터 해서 거래가 다시 시작이 되다 보니까 월요일 기준으로 해서 뭐가 형성이 되냐면 이런 갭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이 갭은 이 텅 빈 구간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 갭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전날 종가 그리고 당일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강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라인들이 하나에 만들어진다라는 부분들이죠. 자, 그리고 나서 보시게 되시면 이 108K 구간, 그쵸? 그리고 위쪽으로는 112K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단기 박스권 구간이에요. 그리고 바닥으로는 104K 구간, 그리고 위로는 자, 오늘 시가 구간이 바로 그 저항 위치이자 지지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06.5K 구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하단 구간의 104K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안 좋게 뭔가가 단발성 악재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 시장을 무너뜨릴 만한 그런 재료가 아닌 이상은 이 하방이 제한된다. 쉽게 말해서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반발 매수세가 들어와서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위쪽으로 했을 때 108K 구간. 자, 이 CPI가 아무리 좋게 나와도 이 108K 구간을 돌파할 만한 그런 이슈라고 보긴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현재 위치에서 떨어지더라도 104K 구간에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다. 그리고 뭐 오늘 미중 무역 협상이 잘 된다 하더라도 이 108K 구간은 넘어가기는 힘들다. 넘어가더라도 다시 한번 매도 압력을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 반대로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반발 매수세로 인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시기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폭과 이 하락폭이 제한된다라는 의미는 현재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과 이제 새벽에 그리고 내일 흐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의 흐름에 따라서 제가 오늘 단타 코인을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거 말씀을 드린 김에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코인들이 어떤 코인인가요? 김치코인 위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현재 그 외에 다른 코인들은 어떻게 되고 있죠? 자, 그 외에 다른 코인들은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주요 메이저 코인들이 흐름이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김치코인들이 그 시기에 움직이고 있다는 부분들이에요. 그럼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자, 비트가, 이더가, 그리고 지금 조정 중인 코인들이 다시 상승 보인다. 그러면 김치코인들은 약세를 띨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올라가는 보라, 그리고 뭐 관련된 밀크, 뭐 밑으로 해서 쭉쭉쭉 이런 코인들을 우리는 매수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시기에 뭘 해야 돼요? 자, 지금 최근까지도 강세를 보였던 코인을 매수를 하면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리려다가 말았던 부분들이 뭐냐면, 보시다시피 지금 리플의 고래 흐름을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 건데, 최근 들어서 5월 4일 날, 자, 5월 4일이죠? 이 시기에 10억 개 이상 무한대까지 들고 있는 이 고래들의 흐름을 보시게 되시면 이 구간 안에서 대략 10억 개의 물량이 유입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상승하고 나서부터 한 번 더 상승이 나온 위치에서 쭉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이 물량이 여기서 빠졌다고 해도 여기서 물량을 매도했다라고 보는 게 맞나요? 아닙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이 지갑 주소에서 물량이 빠져나간 것 뿐입니다. 자, 어디로 움직이냐? 바로 거래소로 보낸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래소로 물량을 보냈다고 해서 다 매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죠. 자, 거래소로 물량을 보낸다고 해서 그 즉시 바로 매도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 그럼 언제 매도를 할까요? 이런 많은 물량들은 한 번에 매도를 했을 때 시장가로 던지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보통은 마켓 메이커가 상승을 시키고 상승하는 과정에서 개인들이 따라 붙기 때문에 개인한테 물량을 넘겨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물량이 들어왔죠. 그러면 리플이 다시 한 번 더 크게 움직였을 때, 자, 결국 이 물량이 거래소로 보내지고 난 다음부터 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처음 보신 분들은 이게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근데 이 패턴에 대한 흐름들은 매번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 지난번에 또 500% 상승했던 구간들을 우리가 같이 한번 찾아보게 되면 결국에는 어떤가요? 자, 500% 급등하기 전부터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해갑니다. 대략 한 30억 개를 추가로 매집을 해갑니다. 30억 개라 하게 된다면 현재 유통되는 물량이 총 1000억 개인데 이 1000억 개 중에서 유통 물량이 1000억 개가 아닙니다. 대략 평균적으로 그냥 500억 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대략 3, 40억 개 정도를 물량을 담아갔다라는 것은 거의 8에서 10%가량의 물량을 담아간 겁니다. 엄청난 물량입니다. 자, 그러면 몇십 조가 되겠죠. 지금 170 몇 조인가 그럴 거예요. 그럼 현재 가격으로만 따지더라도 17조 원을 매집을 한 거예요. 지금 고작 급등하기 한 달 전부터 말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거래소로 물량을 계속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죠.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물량을 담아가지만, 자, 정점에 이르렀을 때는 물량을 빼가면서 어떻게 되죠? 털어냅니다. 상승을 시킨과 동시에 말이죠. 자, 아직까지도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시면, 자, 현재 이거는 애니메 코인입니다. 자, 6월 9일 날 물량을 이렇게 주포로부터 물량을 받아온 것이고요. 이거는 이제 여러 지갑 중에 하나, 활동하고 있는 이 세력의 지갑 중 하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뭘까요? 물량을 받아온 것은 좋습니다. 자, 근데 그 이유가 제일 중요합니다. 뭘까요? 바로 거래소로 물량을 이렇게 보낼 때. 자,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그 전날만 하더라도 뭐 업비트라든지 빗썸이라든지 지금 보시는 바이비트, 뭐 바이낸스 이런 거래소로 물량이 출금이 되기 시작을 하죠. 자, 출금이 된 시간대를 우리가 같이 체크를 해보게 되면 6월 9일이죠. 자, 6월 9일. 자, 언제부터? 자, 새벽 1시, 새벽 3시, 새벽 4시, 새벽 5시까지 해서 계속 출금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그 전날도 보시게 되시면 물량 받아온 이후로 계속해서 또 많은 물량들을 특히나 149만 개, 그쵸? 이런 많은 물량들을 어제 밤부터 해서 6월 8일 21시, 22시, 12시 이렇게 해서 물량을 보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거는 물량을 보낸 시간대를 우리가 체크를 해보자고요. 거의 매 시간마다 물량을 보냈어요. 6월 8일 9시, 10시, 11시, 12시, 새벽 1시, 그쵸? 그럼 우리가 애니메 코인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게 되면, 자, 6월 8일 22시, 23시, 0시. 자, 그 구간이 어디죠? 바로 이 조정 구간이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 물량을 털었다고 했나요? 아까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하셨죠? 거래소로 물량이 보내진 것을 여러분들이 보셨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털었으면 어떻게 되죠? 쭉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오히려 상승을 시켰죠. 새벽 시간대. 그쵸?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물량을 보낸 이후로 여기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새벽 4시에 깨어 있었으니까 그때 보게 되면 한 18%까지 급등을 한 걸 봤습니다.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이 구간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아캄이라든지 아캄 인텔리전스라든지 이런 거 지갑들을 제가 주소를 궁금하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주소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그 지갑 주소랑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거기서 시간대 다 확인해 보세요. 어차피 그거는 속일 수도 없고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거짓말을 치면 다 들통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7일 날에도 자, 이때 보이신가요? 여기 있을 때부터 물량을 보내옵니다. 그리고 여기 아침 7시까지인가 물량을 보내온 걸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 물량 이렇게 올라가면서 털어내기 시작을 했고요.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보게 되면 지금 김치코인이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김치코인 이제 하루 지나면 다 떨어집니다. 그럼 다시 애니메코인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다른 코인들도 전반적으로 봐도 추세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코인이고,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졌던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좀 더 50원, 52원 정도까지만 다시 움직였을 때 더 강한 시세가 나와줄 수 있다는 부분들, 현재 지갑 상태로만 봤을 때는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제 6월 9일 오늘이죠. 자, 오전 11시 49분에 물량 다시 받아왔고요. 그리고 오후 5시까지 해서 물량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오후 4시, 오후 5시 바이낸스 쪽으로 다른 거래소를 통해서도 물량을 계속 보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아까 오후 4시, 오후 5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이 이제 오후 6시가 다 돼가는 오후 5시 54분이니까 자, 이때부터 물량을 보낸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당장에 얘가 급등을 할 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시장 흐름은 매번 변하고요. 얘네들이 변경을 해서 여기서 털어낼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세력들이 움직인다는 것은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대략 48원이라든지 47원 구간들, 그리고 오늘 밤이나 새벽 정도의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안을 해서 지금 매수를 하기보다는 현재 비트가 다시 반등을 보여줬을 때 우리가 이렇게 49원, 50원 이하로 해서 우리가 접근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당연히 대응이란 걸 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세력들이든 누구든 간에 시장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고 본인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시장을 보고 움직이는 거예요. 시장이 하락을 하면 얘네들도 떨어지는 거고 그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물량을 매집해 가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떤 형태가 나오게 되냐면, 자, 유니스왑처럼, 자, 보시면 어떤가요? 자, 이 검은색 바가 지갑과 지갑 간의 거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최근 바닥 구간에서 3월 달에 대량 매집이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5월 달에 또 상승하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형태를 띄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파란 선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이 파란 선 구간들 보이신가요?
자, 올라가다가 쭉 떨어지죠. 자, 이거는 현재 보유 중인 기간들이 지속될 때, 자, 보유 중인 기간이 계속해서 늘어날 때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지금 매집했던 고래들의 물량들이 쭉 올라가다가 이 검은색 바가 이런 검은색 봉이 터진 시점과 동시에 쭉 내려가죠. 이 말인즉슨 손바뀜, 바닥 구간에서 손바뀜은 고래들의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쭉 우상향이 가죠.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하지만 결국에는 이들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을 해야 됩니다. 리플이든 어떤 코인이든 간에. 자, 이 파란색 선이 비트코인 도미넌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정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비트코인의 자금이 어디로 움직인다? 이게 떨어진다는 것은 비트코인 자금이 뭐 리플로 간다는 거 아니고요. 이제 알트코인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리플은 어떤 코인이죠? 알트코인입니다. 얼터너티브 코인. 자, 대체, 대안의 코인입니다. 어떤 대안, 어떤 대체된 코인이죠? 비트코인을 대체할 코인이라고 해서 알트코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도 알트코인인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자금들이 비트코인에서 나와서 alt로 움직이기 때문에 리플이 움직인 거예요. 이 시기가 바로 여러분들 정확하게 5월 8일 체크해 보시면 페페라든지 유니스왑이라든지 이 시기에 50%, 많게는 90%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기에 대부분 급등을 하다 보니까 정말 큰 이런 메이저, 준메이저급 코인들은 이 시기에 많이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보고 세력들도 움직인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애니메 코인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을 드렸던 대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시장의 영향을 분명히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접근을 했을 때 저녁까지, 그 새벽까지 지켜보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좀 더 내려왔을 때 한 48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오늘 저녁에 그냥 김치코인도 다 빠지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런 기존에 조정을 받았던 이런 코인들이 다시 움직인다면 현재 49.5원 이하로 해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런데 오늘 김치코인 안 빠지고 내일까지 좀 더 움직여준다고 한다면 내일 오후까지는 우리가 체크를 해봐서 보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단 현재 상황에서 접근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냥 분할로 해서, 자, 1차 매수 49.5원 비중 5%, 자, 2차 매수 48원 구간에서 5%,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 현재 47원 구간들을 이탈을 하게 되면 이제 손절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좀 더 복잡하고 좀 더 중요한 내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건에 해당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이 있으시다면 댓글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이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궁금하신 것들, 앞으로 또 뭐가 움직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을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